잘 잤어?
어.
재훈이 형.
재훈이 형 내 방인데?
재훈이 형 없어졌어. 뷰가 너무 좋아. 이게 말도 안 돼. 바다가 너무 맑아가지고 안에 있는 물고기가 보이네.
멍치지 말자.
세훈이 형! 이, 이 사람 어디 갔어? 이 숙소 밖에는 이렇게.
현민이는?
현민이 수영장 갔어.
진짜로?
어. 뭐야, 세훈이 형 언제 들어갔어?
둘이 같이 갔네.
손 흔들어 볼까? 봤다 봤다 봤다. 뭐야? 잘 잤어? 코타키나발루에서의 첫 아침 어때?
욕하면 안 되잖아.
<laughs> 일단 좋다고 해.
개 피곤해.
일단 개 좋다고 해. 콜라 가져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렇게 사이가 좋습니다. <laughs> 콜라 가져와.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여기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갑시다. 천 원대 얼마로 계산할까? 그럼 거기다 천 곱하면 되잖아.
그러면 이백구십육 분의 천을 곱하면 되잖아.
어.
그럼 천 나누기 이백구십육 하면 되네.
음. 그래서 위즈마 메르데카를 가고 있어요. 왜 가냐? 환전을 하러.
네.
네. 돈은 누구한테 있죠?
모두 저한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튀면은 끝나는 거예요.
네, 카드 쓰세요. 어.
십오 링깃 비싼 건가요?
사천오백 원.
싸네.
얼마야? One million. One million.
A A B
B 하, 어, A A B 그 다음에
다시 A죠.
나를 나눠지게. 세상 어디에?
주님만 해도 이거 나온다. 그러면은 B로 넘어갈 때는 여기 없어요, 많이.
수행님 오 번으로 오세요. 어디요?
수행님.
예, 예, I know, I know.
So we can give you a discount. How much is your budget?
일단은 제일
How many percent?
에이, 야.
안 붙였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치면은 어,
아, 빅파이처럼 생겼어? 아, 상상된다 되게.
This one.
오케이.
아, 중.
중.
중. Mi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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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dle.
Medium.
아, middle, middle, middle.
And then prawn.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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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nd bean. Uh,
ください.
ください.
はい.
아, 메뉴판을 몇 번을 봐. <laughs> 똑같은 거를?
I like you.
Sorry.
I like you, like me.
Sorry, sorry, sorry.
아, 이걸 하셔.
Peace K.
잘라.
커. 빨리, 빨리.
그 표정 뭐야 일단?
그 뭐지? 현지인들이 많이 오고.
로컬 맞지?
트립어드바이저야?
계속해, 하다 계속해. 재밌어. 하다 계속해 좀 빨리.
싫어. 영상 쓸 거잖아 이거.
왜 쑥스러워해?
뭐가 좀 다르긴 해.
아, 가위바위보 자신감이야.
오빠 가위바위보 진짜 잘해.
아이, 야, 아니 아니야 아니 얘가 뭐랬냐, 가위바위보 양빨이래.
아니, 자신감이야.
나한테 한 번도 못 이겼어.
아, 여기서 내가 이기면 조금 웃기게 되는 거야.
자, 보세요. 이거 싹 벗기시면, 야, 이 벌써 벗겨놨네 다.
어? 우와. 와, 야, 맛있겠다.
우와.
와, 우리 무슨 거의 유튜브.
어.
고수 그 자체.
나세.
고수야.
와, 전설이야?
전설이야. 슈퍼
와.
어때 어때?
아, 저거보단 난데 생선살은 진짜 맛있는데 향은 세.
수진이가 제일 좋아할 거. 아, 향 세.
알.
아니, 진우랑 얘기해. 다른 음식을 볼 순 없지만.
아니야 아니야.
안 나오는 것도 있어.
어떤 말이야?
와, 나 못 먹겠다 이거.
처음엔 차.
물에 딱 붙여서 찍어봐. 아니, 붙였는데.
그거 이걸로 해도 되잖아. 저기 여기 있잖아.
일단 정상일 때 한 번만 정상일 때 한 번만.
요거 요걸로 하면 되잖아. 아, 그러네. <laughs> 그러네. 자, 갑니다. 형이 카메라맨이야. 형 안 나오잖아.
어, 상관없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웃겨.
Yeah, this one is tomato.
아, 토마토.
빵 나온다, 빵.
Bread, bread, hey bread.
아, 두리안.
핸드폰 조심하시고.
예, 애플망고, 애플망고.
가방 앞으로 매서.
어, 핸드폰 조심하시고.
와!
형 아니다. 아. 에이, 형님. 왜 이러십니까, 형님?
우리 약속 약속했잖아, 약속.
잠깐만, 구십 링, 구십 링깃이
칠십오. 삼 킬로그램.
가만히 좀 있어, 그냥.
아, 너무 양아치다.
오빠 저기 다 사,
이야. 아, 오늘은 흥정하는 맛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오늘의 영웅입니다.
히어로. 히어로, 전설의 레전드.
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제 널 추억이라 부를게.